지난 8월 11일 센터는 한 제보자로부터 33초 분량의 짤막한 영상을 제출받았습니다. 2020년 8월 오후 3시경 충북 옥천군 청산면의 길을 걷던 제보자는 뭔가 하늘에서 번쩍이는 느낌을 받은 후 하늘을 쳐다보게 됩니다. 평소 보지 못했던 강렬한 빛을 보게 된 제보자는 항공기의 불빛과는 다르다는 판단이 들어 약 3에서 4초 후 곧바로 영상을 찍기 시작합니다. 영상을 찍기 시작하는 순간 주황색의 광원은 그 자리에서 순식간에 사라지고 맙니다. 제보자는 그 빛이 다시 나타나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에 제자리에서 광원이 출현한 방향 쪽으로 계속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그런데 5초 후 또 다른 광원이 훨씬 더 높은 위치에 갑자기 출현하게 됩니다. 놀랍게도 이 미확인 광원은 하늘에 머물면서 세 개의 광원으로 쪼개지더니 순식간에 또 사라지고 맙니다. 두 번째 광원이 사라진 지 6초 후 또 하나의 광원이 거의 비슷한 위치에 순간 출현하면서 4초 동안 불빛이 보이다가 사라지게 됩니다. 제출된 영상에는 세 차례에 걸쳐 미확인 광원의 출현과 소멸하기까지의 완전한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흐린 날임에도 불구하고 미확인 광원은 상당히 밝은 빛을 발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미확인 광원의 출현은 각각 1초, 5초, 4초 분량으로 촬영되었습니다. 광원은 그 출현 위치와 고도가 제각기 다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특별한 상황은 두 번째 광원의 출현과 소멸하는 장면입니다. 두 번째 광원은 첫 번째 광원의 위치보다 훨씬 더 높은 상공에 출현합니다. 이 광원은 잠시 후 강렬한 오렌지 빛을 띤 세 개의 광원으로 쪼개어지듯 나뉘어지고 난 뒤 이어 최초 맨 우측의 광원이 사라지면서 거의 동시에 맨 좌측의 광원도 크기가 작아지며 사라지게 됩니다. 그런 후 최종 중앙에 위치한 광원도 이내 사라지는 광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상에 포착된 미확인 발광물체는 불과 4초 이하의 극히 짧은 시간 안에 출현과 소멸하는 현상을 보입니다. 이런 현상은 기존의 비행체로는 설명할 수 없는 물체입니다. 세 차례에 걸쳐 각기 다른 위치의 상공에 각각 출현한 미확인 발광물체가 동일한 물체인지는 불분명합니다. 미확인 광원이 만약 항공기의 항행등이나 랜딩 라이트와 같은 조명 불빛이라면 관찰자의 시야에 지속적인 밝기 유지와 전멸하는 모습이 보여야 합니다. 또한 항공기의 비행 장면과 동체의 윤곽이 영상에 나타나야만 합니다.
그러나 미확인 광원은 서로 다른 위치와 고도에서 갑자기 출현한 후 하나의 광원에서 세 개로 쪼개어지듯 분리되어 보이는 현상과 동시에 순식간에 시야에서 사라지는 현상은 객관적인 물리적 설명으로는 완전한 해명이 불가합니다. 따라서 최종 이들 발광물체들은 기존의 항공기의 위치 표시 등 또는 랜딩 라이트나 헬기, 원격 조종 방식의 드론과는 전혀 다른 특성을 보이는 미식별 발광 비행물체로 잠정 결론을 내립니다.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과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 제103편에서는 서울 점농동 상공을 초고속으로 지나가는 미식별 비행물체 포착 영상의 분석 결과가 공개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